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
커피를 통해 하나님과 세상을 잇고 사람과 학교를 세우며 전 세계 복음의 향기를 전하는 선교 공동체 C-커넥션의 걸음을 따라가 봅니다. 충청남도 천안. 선교의 유업이 이어지는 고려신학대학원에서 열리고 있는 한인 세계 선교사 대회. 그 한편에서 나는 향긋한 커피 내음을 따라가 봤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쉴 틈 없이 내려지는 커피와 커피를 마시기 위해 끊이지 않는 발길. 밝게 맞이하고 있는 김 선교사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가 지난 수요일부터 세계 선교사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지금 섬기시는 선교사님들이 이곳에 오셔서 다음 세대를 위한 이 선교 전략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시고 또한 함께 다음 세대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선교회에서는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이 커피를 조금 커피로서 좀 섬겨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선교회는 이제 선교사님들을 저희가 모집을 하고 또한 이제 선교지로 나가기 전에 저희가 이 커피와 관련되어진 커피 영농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카페 비즈니스와 관련되어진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훈련을 시켜서 또 선교지로 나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것이 저희 선교회의 주된 사역이고요. 또 가끔씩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모이시는 곳이나 또한 저희가 이제 이런 저희의 도움이 필요한 곳에 나가서 또 커피로 저희가 봉사를 하면서 저희 선교에 대한 홍보를 또 하고 이 커피 선교가 어떻게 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설명드리는 그런 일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커피를 통해 하나님과 세상을 잇는 새 선교의 장을 마련한 C-커넥션과 김 선교사는 정성을 담은 커피로 전 세계의 동역자들과 사랑을 나눕니다.
저희가 3일 동안 저희가 커피를 섬겨드리는데 이제 세계 각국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이 있으시니까 각 대륙별로 저희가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선교를 통해서 또 맛있는 커피를 이렇게 매일마다 이렇게 공급받을 수 있어서, 네. 물론 영적으로도 많이 공급받았지만 또 이렇게 육적으로 또 맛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맛있게 드셔주셔서 저희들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언제 한번 저희가 또 인도네시아 가서 선교사님이 내려주시는 커피 한번 <laughs> 맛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언제든지 오시면 제가 뭐
선교지는 달라도 그 긍휼의 마음이 동일하기에 이야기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3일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우리 귀한 세계 곳곳에서 오신 선교사님들 함께 만나게 하시고, 또 그분들에게 우리가 조금이나마 또한 커피로 섬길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비록 육신은 피곤하지만 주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하심을 덧입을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실 저희가 이번에 선교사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번에 한 350명 정도의 선교사님이 오셨는데, 저희의 힘으로는 사실 너무 힘든, 섬기기에는 그래서 부족한 손길이었는데, 제가 계속해서 여기까지 오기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라고 고민하는 길에 사실 들어오기 직전에 저희가 들렀던 커피숍이 있었습니다. 거기가 로간 커피였는데, 그 로간 커피의 대표님께서 저희와 함께 이야기하는 가운데 모든 것을 무상으로 3일간 많은 부분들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곳의 선교사님들이 사실 이제 부족함 없이 이 커피를 또 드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이 해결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 대표님께 또 감사 인사도 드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잠깐 나누기 위해서 저희가 출발하게 될 겁니다. 대표님, <laughs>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마지막 날 또 대표님 도움 때문에 진짜 너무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 다들 커피가 맛있다고 난리가 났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3일간의 피로가 싹 풀리는 듯 잠깐의 커피 타임이 웃음꽃을 활짝 피게 합니다.
나 목사님 우시는 거 처음 봤습니다. <laughs> 물론 조금 육신으로는 힘은 드는데요. 그래도 계속해서 이제 오신 분들이 너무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제 고생하시면서 사역하셨는데 이곳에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들도 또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육신의 힘듦도 잊게 할 3일의 시간을 웃음 안에 정리해봅니다.
이런 사역을 하면서 제가 뭔가 사명감도 생기고 또 그리고 더 창의력 있는 어떤 것을 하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정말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씨커넥션이 필요한 것은 이제 커피를 통한 매개체를 통해서 이제 세계 선교, 복음화를 하는 것인데, 요즘에 대세가 이제 커피에 대한 어떤 소비자들이 너무 많아지고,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이제 비대면이라는, 그러니까 사역자로서는 치명적인 만나기 어려운 건데 이런 접촉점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저한테는 좋다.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인원도 적고 모이지도 못하고 하면서 굉장히 위축돼 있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씨커넥션 통해서 커피를 계속 좀 알게 되고, 그리고 이제 선교대 이렇게 봉사 나오고 하면서 사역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좀 공급받을 수 있는 힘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저희 씨커넥션은 이 커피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훈련하고 또 파송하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크게는 두 가지 정도로 커피를 생산하고 있는 생산 국가 쪽으로 나가시는 경우, 그리고 커피를 소비하는 국가로 나가시는 선교사님들을 저희가 훈련을 시키는데요. 커피를 생산하는 생산국 쪽으로는 이제 커피 농업 전문 그런 기술자 재능들을 저희가 훈련시켜 드려서 아마 커피 산지가 위치해 있는, 커피 농가들이 위치해 있는 그러한 지역으로 선교사님들이 파송되셨을 때 그곳에서 이제 이 농민들과 함께 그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시면서 사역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훈련을 시켜드리고요. 커피를 소비하는 국가로 나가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은 이 카페 비즈니스로 나가실 수 있도록 어떻게 이 카페 비즈니스를 준비를 하고 또 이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또 이제 커피 전문가로서 바리스타로서 이제 또 이 커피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훈련을 시켜드리고, 또한 이제 그곳에서 바리스타 훈련을 하게 하신다든지 여러 가지 이 카페 비즈니스와 관련되어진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훈련을 시켜서 선교사님들이 파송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몇 킬로짜리죠?
이게 15kg짜리로
15킬로. 조금 더 이제 선교사님들이 이제는 이 현지인들과 함께 현지인들의 삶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사역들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 선교사님들과 그리고 현지인들을 연결할 수 있는 접촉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저희가 선교의 동력으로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에 저희 씨커넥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자원으로는 조금은 커피를 이렇게 섬겨드리는 게 우리의 사역의 본질은 아닌데, 그냥 이렇게 이 하나님 나라 선교를 위해서 같이 좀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분들이.
다음 날 아침 김 선교사를 만난 곳은 바로 송파의 한 교회.
하나님께서 주신 선교의 비전으로 씨-커넥션 선교의 대표로서 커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확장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선교 활동을 활발히 하시는 분입니다. 큰 박수로 선교사님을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상할 수 없었던 높이였었죠. 300m가 넘어가는 그러한 빌딩을 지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었습니다. 사람들은
결국 모든 사역의 중심은 오로지 복음이기에 삶을 끌어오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나눠봅니다.
고층 빌딩을 짓기를 생각을 했습니다. 이 바벨탑을 쌓자라고 그렇게 결정합니다.
예배 후 씨커넥션 선교 사역을 전하기 위해 커피 세미나를 준비하는 김 선교사.
잠깐 갑자기 목사님이 설교하시다가 저 웬 커피 이야기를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저 이제 이 커피 경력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이제 미국에서 지금 이제 커피를 계속해서 저희는 공부를 했고요. 이제 선교를 위해서 어떻게 이 커피를 사용할 것인가라는 고민 때문에 커피를 저희가 공부하고 또 같이 하다 보니까 준비를 한 것들이, 저는 이제
오로지 복음을 위해 쌓아온 김 선교사의 화려한 이력.
다음 세대 선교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선교사님들이 지금 없습니다. 다 너무 고령화되어져 있고요. 이제 이 문제에서 우리가 저도 고민했던 것이 이 다음 세대 선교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이제 결론은 전문인 선교로 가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지금 이 젊은 세대 선교사님들이 왜 선교사로 지원하지 않는가라는 그런 고민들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이 젊은 세대들은 조금 더 합리적이어야 됩니다. 지금 젊은 세대 선교사님들을 세우기 위해서는 그분들의 생각과 그분들이 더 잘할 수 있는 것, 이 미전도 종족이 가장 많이 모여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 14, 10창이 전부 커피를 생산하는 국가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선교를 집중하는 모든 국가들이 커피를 생산하고 있다면 우리가 전략적으로 생각할 때 이 선교사님들이 들어갔을 때 그 커피를 통해서 사역을 하시면 훨씬 더 이 현지인들과의 접촉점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왜 커피인지 많은 이들이 물었고 그 질문에 김 선교사는 당연히 커피여야 한다고 미전도 종족을 선교하며 삶으로 대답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슬람권에 나가신 선교사님들은 전도하기 위해서 바깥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합니다. 전도를 못하게 되죠. 그리고 누구를 만날지에 대한 굉장한 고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페 비즈니스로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죠. 제 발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카페의 특성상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대상자들을 저희가 찾아낼 수 있고, 또한 카페라는 공간은 교회를 세울 수 없는 국가에 교회로서의 모든 역할, 공간적인 역할을 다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카페라는 것이죠. 그만큼 지금 이 커피 그리고 카페가 굉장히 이 복음 전도와 선교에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는 곳이라면 그 어디든 교회가 될 수 있기에 이 카페 선교를 통해 지금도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커피가 저희가 이제 미디움 로스팅을 했기 때문에 보통 많이 부풀어 오지는 않을 겁니다. 도우신 분이 한번. 자, 커피는 기본적으로 원래가 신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드셨던 커피들은 이 신맛을 없애기 위해서 그냥 다 다크 로스팅을 하죠. 진하게 로스팅을 하게 됩니다.
커피를 내리는 전문 지식까지 가득 담긴 알찬 내용들을 빠짐없이 전해봅니다.
요즘 커피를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근데 그 커피 먹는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먹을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커피를 통해서 그 선교를 한다는 이 아이디어 자체가 너무 멋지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커피 세미나를 통해서 사실은 저의 중심은 이 커피를 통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 이야기를 이제 이 세미나 가운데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많은 분들의 반응이 정말 커피를 가지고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커피를 가지고 선교를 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반응이 있으시고, 또 대부분 제가 수업에서 이렇게 커피와 관련되어진 기본적인 원리나 또한 기초적인 그런 지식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굉장히 새롭다라는, 정말 몰랐던 그런 사실들을 알게 됐다. 그리고 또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커피로 복음을 전하는 방법을 알리기 위한 김 선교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좀 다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원하신다면
오늘 이렇게 또 강의를 듣고 또 그 시범적으로 그렇게 전문적으로 해주신 그 커피를 먹으면서 아, 커피가 이렇게 다를 수도 있구나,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커피를 가지고 선교를 한다는데 그게 과연 될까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이런 그 맛과 또 이러한 생각과 마인드라면 뭐 충분히 우리 한국에서도 선교하는 데 있어서도 가능성이 있겠다, 그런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발걸음을 옮기는 김 선교사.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네.
먼 길을 달려 도착한 곳.
기존에 우리 케냐랑 우간다 그리고 터키, 요르단 계속해서 지금 선교사님들이 저희 요청을 하고 있고, 근데 사실은 뭐 저희가 아직 시간적 또 재정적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다 협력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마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저희가 더 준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음, 음, 음. 하나님 도우셔야죠. 그러면 다 또 하나님 길을 열어줄 걸 믿고, 또 지금 씨커넥션에 되어지는 행보를 보면 참 놀라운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어떤 확장성에서도 우리 김경록 목사님, 선교사님을 통해서 더 많은 나라에서 또 요청도 오고 또 그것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또 이제 선교지 현지에 있는 수많은 그런 이제 청년들이나 또한 성도들에게 조금 더 앞으로 지속 가능한 사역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리가 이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일정 중 찾아온 잠깐의 쉼에도 커피 선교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저희가 이제 이 씨커넥션의 사역을 통해서 지금 현재는 이제 커피를 생산하고 있는 국가들 14, 10창에 해당되는 국가들인데요. 그 국가로 지금 우리 선교사님들을, 전문인 선교사님들을 훈련시켜서 파송시키는데, 현재 이미 나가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이 그곳에서 사역하시면서 저희가 이제 스쿨 프로젝트라고 해서 커피 농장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 농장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이제 그 나라에서 빈민층에 속하는 사람들이고, 또 이 교육 혜택을 받기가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 있습니다. 또 부모님들이 일을 하는 동안 자녀들이 대부분 방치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커피 농장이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학교를 세우고, 아니면 커피 농장 안에 학교를 세워서 이 자녀들이 계속해서 교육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지금 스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스쿨 프로젝트들이 좀 더 확대되어져서 지금 또 저희가 꿈꾸고 있는 곳은 이제 케냐와 우간다 지역에 새롭게 이제 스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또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 스쿨 프로젝트가 잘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커피라는 것에 너무 집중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복음이죠. 저희가 커피를 전하는 것이 아니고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 교회와 성도님들도 저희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오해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잘못 이해를 하고 계시다면, 저희 지금 씨커넥션의 사역을 통해서 선교 현장에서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저희와 함께 협력해서 이 사역을 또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더 확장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오시느라 고생하셨죠?
목사님.
<laughs>
반가워요. <laughs>
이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반가운 얼굴에 또다시 이야기꽃이 활짝 피는데요.
오시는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아이고, 이게 좋은 날씨에 출연해 주시니 좋은 공간에 너무 감사하지요.
<laughs> 김세대 장로님은 저희 씨커넥션 선교회 공동이사장으로 계시고, 그리고 현재는 선한목자교회 장로로 섬기시고 또한 CBS 방송국의 재단 이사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씨커넥션은 한 12년 전에 미국에서 목회하시던 김경록 목사님이 이 커피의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갖고 혼자서 이렇게 열심히 그 커피 생산국에 계시는 선교사를 만나고 서로 협력해 왔는데, 2년 전에 덴버 신학교의 그 조직 신학 교수로 계시는 정성호 교수님과 만나서 또 이게 마음이 모아져서 정식으로 씨커넥션을 이렇게 발족하게 되었어요. 140년 전에 정말로 어둡고 답답했던 이 조선 땅에 서방의 많은 선교사님들 오셔서 참 헌신하고 생명까지 버려가면서 이 땅에 복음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교회 세우고 학교 세우고 병원 세워서요. 그것이 우리 민족이 이렇게 잘 사는, 부흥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큰 기반이 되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지금 잘 사는데 이 모든 것이 그때 선교사님들의 희생 덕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씨커넥션을 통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우리는 그 힘을 바탕으로 커피 생산국에 학교 세우고 교회 세워서 우리도 이제는 그 땅에 전해주고 싶은 것이 저희 씨커넥션의 꿈이고 바람이고 소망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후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희 지금 씨커넥션 선교회에서 스쿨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케냐와 우간다에 저희가 커피 농장이 있는 지역에 학교를 세워서 우리 그곳에 있는 자녀들을 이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교육을 제공하고자 하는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이 스쿨 프로젝트를 위해서 지금 좀 모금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우리 관심이 있고 또 함께 협력하기를 원하시는 교회나 단체 또 개인들이 함께 동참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저희 씨커넥션 선교회는 이제 전문인 커피 선교회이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동역자들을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전문인이시면서 또한 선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거나 또한 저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모든 선교에 동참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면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역할 수 있는 분들이 더 많이 모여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40년 전 선교사님들이 조선 땅에 들어와 변화의 씨앗을 심었던 그때처럼 우리는 커피콩과 복음을 들고 열방으로 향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하는 커피를 위해 전 세계에서 아픔과 빈곤 가운데 있는 이들을 한국교회와 성도님들이 기억하게 하시고, 그들이 예수 이름 부르짖으며 기뻐 뜀으로 찬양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